손태진, 장윤정과 함께한 엠비엔 언포게터블 듀엣 첫 회. 노래가 끝나자 모두 울었다. 음악이 건넨 위로의 기적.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음악의 눈물을 경험했다. 트롯 여왕 장윤정, 감성 보컬리스트 손태진, 그리고 세대를 잇는 음악 치유 예능 엠비엔 언포게터블 듀엣 이십일월 오일 첫 방송에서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다. 그것은 기억과 사랑, 그리고 이별의 무게를 노래로 치유하는 영혼의 대화에 가깝다. 첫 회부터 시청자들의 가슴을 쥐어짠 주인공은 구십사 세의 김정옥 할머니였다. 아들 이철호 씨와 함께 무대에 오른 그녀는 오늘은 헛되이 보냈고 내일도 헛되이 보낼 거야 라는 말을 남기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 말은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살아가는 한 어머니의 담담한 체념과 깊은 사랑의 기록이었다. 그 순간 객석에서 영상을 지켜보던 손태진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인생을 들은 기분이었어요. 울컥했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모든 감정을 압축한 듯한 진심의 고백이었다. 그의 표정 속엔 가수로서의 감성뿐 아니라 인간 손태진으로서 느낀 존엄한 울림이 있었다. 손태진은 팬텀싱어 시즌 일 위 우승자로서 클래식과 트롯, 발라드를 넘나드는 감성 크로스오버 아티스트로 불린다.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화려함보다 깊이를 택한다. 이번 언포게터블 듀엣에서도 그는 화려한 기교 대신 진정성 있는 울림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았다. 제작진은 손태진은 카메라 앞에서도 감정을 억누르지 않았다. 그가 눈물을 삼키며 말을 잇는 장면에서 모든 스태프가 숨을 죽였다. 이 프로그램의 진짜 의미가 그 안에 있었다. 고 밝혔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 감정을 음악으로 번역해내는 예술가다. 그의 눈빛 하나, 미소 하나가 시청자에게 공감이라는 감정의 불씨를 옮겼다. 트롯 여왕 장윤정은 엠씨이자 프로그램의 정서를 이끄는 중심축으로 등장했다. 그녀의 옆에서 손태진은 젊은 세대와 원로 예술인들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다. 장윤정은 녹화 중 손태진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태진 씨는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감싸는 힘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에 꼭 필요했어요. 두 사람의 케미는 마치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모자관계를 보는 듯했다. 그들의 대화와 웃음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했고 무대가 끝난 후에 침묵마저 감동으로 가득했다. 언포게터블 듀엣은 단순히 스타들의 노래를 들려주는 무대가 아니다. 각 회마다 인순이, 임창정, 윤민수, 박정현, 김태우, 소향, 박서진 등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들이 등장해 기억 속 노래를 다시 불러준다. 이들이 재해석하는 한 곡 한 곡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가 된다.
그리고 손태진은 그 이야기의 감정선을 가장 정확히 짚어내는 예술가로 이번 시즌에서 감정의 중심축 역할을 맡게 될 예정이다. 녹화 후 손태진은 인터뷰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노래는 결국 사랑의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해요. 누군가의 아픔, 그리움, 후회를 받아주는 게 제 노래의 이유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 한 톨의 허세도 없었다. 그저 인간의 감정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온몸으로 받아내는 따뜻한 예술가의 용기만이 남아있었다. 손태진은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극단의 진심을 전달한다. 그는 공감시대의 대표형 스타다. 사람들은 그의 눈빛에서 나의 이야기를 본다. 그렇다. 손태진이 울면 시청자는 함께 울고, 그가 미소 짓으면 세상은 잠시 따뜻해진다. 언포게터블 듀엣은 이름 그대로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프로그램이다. 음악으로 마음을 꿰매고 노래로 세대를 이어주는 따뜻한 다리. 그 중심에 손태진이 있었다.